조금만 더 뛸게요. 이게 육십팔 세 강영수 씨가 남긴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평소처럼 헬스장에서 러닝머신 위를 달리던 그는 그 말을 남기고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건강해지려고 시작한 운동. 그게 생명을 위협할 줄은 몰랐던 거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나는 건강해. 나한텐 그런 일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내일 아침 여러분에게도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더운 여름엔 그 위험이 두 배입니다. 겨울보다 여름이 더 위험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게 바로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의 핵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도 매일 환자를 보는 현역 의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제 이야기가 마음에 조금이라도 와닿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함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나이 든 몸에 젊은 운동법을 적용하면 생기는 일. 강영수 씨는 퇴직 후 건강을 위해 육 개월 전부터 헬스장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주 삼 회 빠짐없이 성실하게 운동하셨죠. 그날도 러닝머신에 올랐고 오늘은 좀 더 해볼까 싶어 속도를 조금 더 올리셨습니다. 십 분, 분. 가슴이 답답했지만 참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죠. 이십 분이 지나자 옆에서 함께 운동하던 친구가 말했습니다. 영수 씨, 오늘 얼굴이 좀 빨간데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조금만 더 뛸게요. 그리고 그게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오 분도 채 지나지 않아 러닝머신 위에서 그대로 쓰러지셨고 응급실로 옮겨졌습니다. 다행히 빨리 조치를 받아 심정지는 피했지만 의사들은 말했습니다. 오 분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 문제는 운동이 아니라 운동 방식입니다. 강영수 씨는 특별한 병력이 없었습니다. 정기검진에서도 이상 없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이유는 단 하나. 육십 대 후반의 몸에게 삼십 대 때 하던 운동법을 강요했기 때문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무시한 거죠. 운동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시니어에게 맞지 않는 잘못된 운동 습관이 문제입니다. 실제 사례는 더 많습니다. 제가 지난 사십 년간 진료한 환자만 수천 명입니다. 그중 절반 가까이가 운동하다가 다친 분이었어요. 무릎, 연골이 찢어진 분, 허리를 삐끗해 몇 달 동안 못 움직인 분, 심지어 운동 중 뇌졸중으로 쓰러진 분도 계셨습니다. 작년 겨울 칠십사 세 이성규 씨도 그날 아침 산을 오르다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팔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뇌졸중이었습니다. 전날 술 한 잔 마시고 아침에 물도 안 마신 채 빠르게 산을 올랐던 게 원인이었죠. 탈수 상태, 무리한 운동, 끈적한 피. 끈적한 피는 혈관을 막아버리는 폭탄입니다.
이런 몸에 왜 그런 운동을 하셨습니까? 육십 대 이후의 몸은 삼십 대, 사십 대와 완전히 다릅니다. 심장은 예전보다 회복이 느리고 근육은 회복의 시간이 더 걸리며 관절은 아주 작은 충격에도 손상되기 쉽습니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분들이 나는 아직 괜찮아, 예전처럼만 하면 돼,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그게 바로 함정입니다. 실제로 강 씨처럼 쓰러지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자기 몸을 젊다고 착각했다는 겁니다. 운동은 체력보다 방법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시니어들이 건강해지려고 운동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그 자체는 정말 바람직한 일이지만 방법을 잘못 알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예를 들어 젊었을 때는 하루 이틀만 쉬면 회복되던 근육이 지금은 일주일을 쉬어도 회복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절은 더 심각합니다. 특히 무릎과 허리는 육십 세 이후부터 급격히 약해집니다. 또 다른 사례 칠십이 세 조민수 씨 이야기. 조민수 씨는 젊었을 때 마라톤을 즐겨 하셨던 분입니다. 은퇴 후 매일 아침 한강을 달리며 체력을 유지하셨죠. 하지만 육 개월쯤 지나자 무릎 통증이 찾아왔습니다. 예전 같으면 이겨낼 수 있었던 통증. 하지만 십이 세의 무릎은 삼십 대와 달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소보다 속도를 조금 더 높였고 그 순간 뚝 하는 소리와 함께 무릎이 주저앉았습니다. 진단 결과는 반월상 연골 파열. 수술 후 육 개월간 재활을 받았지만 이전처럼 달리기는 어려워졌습니다. 조민수 씨는 후회하셨습니다. 내가 삼십 년 전 방식으로 운동한 게 가장 큰 실수였다. 시니어를 병원으로 이끄는 일곱 가지 최악의 운동 습관. 여러분, 기억나시죠? 앞서 말씀드린 육십팔 세 강영수 씨, 그리고 무릎을 다친 칠십이 세 조민수 씨. 모두 운동 좀 더 해볼까 하다가 병원 신세를 지게 된 분들입니다. 그분들처럼 건강해지려다 오히려 다치고 쓰러지는 시니어분들, 저는 수도 없이 만나왔습니다. 그분들에겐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잘못된 운동 습관을 고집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일곱 가지 습관, 이 중 하나라도 하고 계신다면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그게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첫걸음입니다. 첫째, 아침 공복에 빠르게 걷기. 다이어트에 좋다. 속이 가벼워서 좋다. 이런 생각으로 공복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아침 공복은 위험합니다. 자, 생각해보세요. 밤새 잠을 자며 수분도 잃고 혈당도 낮아진 상태에서 갑자기 빠르게 걷는다? 그건 심장과 혈관에 폭탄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새벽 쉰일곱 시는 피가 가장 끈적한 시간입니다. 혈전이 가장 잘 생기는 때죠. 육십구 세 정하석 씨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매일 새벽 다섯 시 반 빠르게 걷기를 하셨던 정 씨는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며 쓰러지셨습니다. 진단은 경미한 뇌졸중. 조금만 늦었어도 반신마비가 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기억하세요. 아침 공복엔 절대 무리한 운동을 하지 마세요. 특히 빠르게 걷기는 금물입니다. 둘째, 무릎 통증을 무시하고 등산하기. 산에 가면 기분이 좋아진다. 공기 좋고 몸에도 좋다. 맞습니다. 하지만 무릎이 아프다면 산은 절대 가면 안 됩니다. 등산은 무릎에 세 배, 네 배의 압력을 줍니다. 특히 내려올 때가 더 위험합니다. 체중 칠십 킬로그램인 분이 내려올 때 무릎에 이백 킬로그램 넘는 압력이 가해집니다. 칠십육 세 박종필 씨는 무릎이 아픈데도 산을 오르셨습니다. 이 정도 통증은 괜찮겠지 하고 말이죠. 결국 무릎 연골이 다 닳아 인공관절 수술을 받으셨어요. 산은 심장에는 좋을 수 있지만 무릎이 약한 시니어에겐 가장 치명적인 운동일 수 있습니다. 무릎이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등산은 멈추세요. 셋째, 걸음수 기록, 경쟁. 요즘 스마트폰 앱으로 걸음수, 시간 체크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문제는 이게 경쟁이 된다는 겁니다. 어제는 팔천 보, 오늘은 일만 보, 어제보다 십 분 더. 이렇게 운동이 기록 경쟁이 되면 몸의 상태는 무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리한 기록 추구는 곧 심장에 무리가 되고 관절에도 과부하를 줍니다. 운동은 경쟁이 아닙니다. 기록보다 중요한 건 지속성입니다. 넷째, 통증을 참고 계속 운동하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운동은 원래 아프잖아. 참고 하면 좋아진다더라. 아닙니다. 그건 젊은 사람들 얘기예요. 시니어에게 통증은 경고입니다. 칠십일 세 손창길 씨는 어깨 운동을 하다 약간의 통증이 있었지만 괜찮겠지 하고 계속 하셨어요. 결국 어느 날 퍽 소리와 함께 어깨에 힘줄이 끊어졌습니다. 팔을 들지도 못하는 상황이 됐죠. 수술을 해도 예전만큼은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운동 중 통증이 느껴진다면 그건 지금 멈추라는 신호입니다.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다섯째, 매일 똑같은 운동만 반복하기. 걷기만 하시는 분들, 수영만 하시는 분들 계시죠? 물론 꾸준한 건 좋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자극만 주면 몸이 점점 반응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뇌도 자극을 못 받아서 우울감, 무기력감이 생깁니다. 운동은 몸만 쓰는 게 아닙니다. 뇌도 함께 움직여야 진짜 건강한 운동입니다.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 골고루 섞어 하세요. 여섯째, 운동 직후 찬물 샤워하기. 시원해서 좋다, 개운하다. 이런 이유로 운동 후 찬물로 샤워하시죠? 하지만 시니어에게는 이게 심장 쇼크를 부를 수 있습니다. 운동 후에는 혈관이 확장되고 심박수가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찬물을 갑자기 맞으면 혈관이 확 수축하면서 심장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운동 직후엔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세요. 찬물 샤워는 절대 피하세요. 일곱째, 무리한 다이어트와 병행 운동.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하십니다. 살도 빼고 건강도 챙기자. 그래서 식사는 확 줄이고 운동은 확 늘립니다. 그런데 나이 들수록 수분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방식은 아주 위험합니다. 몸 안의 염분과 수분 균형이 무너지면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기 시작합니다. 육십팔 세 임정희 씨는 다이어트 중 걷기 운동을 병행하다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전해질 불균형으로 인한 부정맥 증상이었습니다. 식사량 줄이면서 운동하실 땐 꼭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급하게 빼려는 마음을 버리세요. 여러분, 이 중 하나라도 하고 계신가요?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약도 복용법을 잘못 지키면 독이 되듯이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잘못된 습관을 버리고 올바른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 중에는 체력이 회복되고 삶의 질이 놀랍게 향상된 분들이 많습니다. 시니어에게 꼭 맞는 살리는 운동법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앞서 제가 말씀드린 시니어를 병원으로 이끄는 일곱 가지 운동 습관, 혹시 여러분 중에도 한두 가지는 하고 계셨던 분 계신가요? 괜찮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바꾸시면 됩니다. 나이는 핑계가 아닙니다. 방법만 제대로 알면 지금보다 이십 년은 젊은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사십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보며 정리한 시니어 맞춤 운동법입니다. 이걸 실천하신 분들은 칠십 세에도 팔십 세에도 다시 걷고 웃고 삶의 질이 달라졌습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첫째, 운동보다 준비가 먼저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하러 나가자마자 걷기부터 하시거나 바로 뛰시죠? 이게 가장 큰 실수입니다. 우리 시니어의 관절은 겨울철 차가운 자동차 엔진과 같습니다.
예열 없이 시동을 걸면 고장나는 것처럼 몸도 준비 없이 운동하면 다치기 쉽습니다. 준비 운동은 어렵지 않습니다. 딱 오 분이면 됩니다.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리기, 어깨 으쓱으쓱, 팔 천천히 돌리기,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 펴기, 발목을 시계 방향, 반대 방향으로 돌리기. 이 네 가지로도 관절에 기름칠이 됩니다. 실제로 칠십팔 세 고영남 씨는 이 간단한 준비 운동으로 무릎 통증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둘째, 운동은 삼십 분 말고 십 분씩 두 번. 운동은 삼십 분 이상 해야 한다는 말 많이 들으셨죠? 하지만 시니어에게는 짧게 나눠서 운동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한 번에 삼십 분 하면 중간부터는 지쳐서 운동 효과가 떨어집니다. 아침에 십 분, 저녁에 십 분, 이렇게 두 번 나눠 하면 항상 좋은 컨디션으로 운동할 수 있어 근육 자극도 더 잘 됩니다. 육십구 세 한도연 씨는 이 방법으로 삼 개월 만에 체력이 몰라보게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삼십 분 하다 지쳐서 포기했는데 이제는 하루 십 분씩 두 번 쉬운 루틴으로 꾸준히 하고 있어요. 운동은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길게 말고 가볍고 자주 하세요. 셋째, 걷기 강도는 대화가 가능한 수준으로. 많은 분들이 숨이 찰 정도로 해야 운동이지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시니어에게는 숨이 찰 정도면 이미 무리입니다. 기준은 아주 간단합니다. 걷는 중에 옆 사람과 대화가 가능한가? 가능하다. 적당한 강도. 숨이 차서 말이 안 나온다. 과한 운동. 실제로 칠십이 세 남정우 씨 부부는 이 방법으로 매일 저녁 함께 산책하며 하루 있었던 일들을 나눕니다. 그 결과 체력도 좋아졌고 부부 사이도 더 깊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운동 중 대화는 운동 강도 조절은 물론 뇌 자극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몸, 마음, 뇌까지 모두 챙기는 일석삼조의 효과 기억하세요. 넷째, 운동 후엔 반드시 회복 루틴 하세요. 운동 끝나고 그냥 집에 오시나요? 그건 보약을 먹다 말고 뱉는 것과 같습니다. 운동 후엔 근육에 미세한 상처가 생기고 그게 회복되며 더 강해집니다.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수분과 단백질입니다. 운동 후 삼십 분 이내 미지근한 물 한 컵, 우유 한 잔 또는 삶은 달걀 한 개, 이 조합이면 회복이 빨라집니다. 단백질이 없으면 근육이 약해지고 오히려 운동이 체력 소모로 끝납니다. 다섯째, 혼자 운동하지 마세요. 집 앞 공원에서 혼자 조용히 운동한다. 이 말 위험합니다. 특히 고혈압, 심장약 드시는 분들은 혼자 있을 때 쓰러지면 큰일입니다. 칠십오 세 윤혜성 씨는 새벽 여섯 시 혼자 등산하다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지나가던 등산객이 발견해 응급처치를 받을 수 있었죠. 휴대폰은 꼭 가지고 다니시고 어디서 운동하는지 가족에게 알려주세요. 사람이 많은 곳에서 운동하세요. 여섯째, 저녁 운동이 더 안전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운동이 최고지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시니어에겐 저녁 운동이 더 안전합니다. 아침엔 몸이 덜 깨어 있고 혈압이 높고 수분이 부족해 피가 끈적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운동하면 심장, 혈관에 무리가 됩니다. 반면 저녁엔 하루 동안 몸이 예열돼 있고 수분도 충분히 보충돼 있어 운동에 적합한 컨디션입니다. 단, 자기 전 두 시간 전까지만 마무리하세요. 너무 늦게 운동하면 잠이 오히려 방해될 수 있습니다. 일곱째, 매일 컨디션 체크하세요. 어제는 괜찮았는데 그게 함정입니다. 우리 몸은 매일 상태가 다릅니다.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운동 전에 제자리에서 십 초간 가볍게 뛰어보세요. 숨이 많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하거나 무릎이 뻐근하면 그날은 운동 강도를 절반으로 줄이세요. 무리하면 몇 달 쉬어야 할 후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생명을 지키는 운동 체크리스트 요약. 준비 운동 오 분, 하루 십 분씩 이 회, 대화 가능한 강도로. 운동 후 단백질과 물 섭취, 혼자 하지 말고 위치 공유. 저녁, 운동 우선. 컨디션 체크 후 시작. 이것만 지켜도 절대 다치지 않습니다. 운동은 약입니다. 하지만 복용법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약도 용법, 용량을 지키지 않으면 독이 됩니다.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주일에 삼백이십 분. 절대 무리하지 말기. 이게 시니어에게 딱 맞는 운동의 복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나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했던 육십팔 세 강영수 씨도, 예전처럼만 하면 되겠지 했던 칠십이 세 조민수 씨도 결국 병원에 누워 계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제 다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올바른 방법을 알게 되셨습니다. 지금부터 실천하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지금 눌러주시고 부모님, 지인, 이웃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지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